최근 트로트계의 전설적인 가수 임영웅이 오랜만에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로 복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음악계가 들썩이기 시작했다. 그의 이번 복귀 소식은 단순한 신곡 발표 이상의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특히나 영웅이 새로운 음악에 함께할 여성 보컬리스트를 찾고 있다는 사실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임영웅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어린 가수 스미다 아이코의 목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충격을 전했다. 그는 자신의 매니저로부터 스미다 아이코를 소개받고 그녀의 노래를 듣게 되었는데 그 순간 놀라움과 감동을 감출 수 없었다고 한다. 그녀는 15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 목소리에는 믿을 수 없는 성숙함과 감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미 마음속으로 그녀와 함께하고 싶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라고 영웅은 설레는 표정으로 말했다. 이런 놀라움은 그를 주저없이 스미다 아이코에게 직접 연락해 새 프로젝트에 참여해 줄 것을 제안하게 만들었다. 아직 10대인 스미다 아이코에게 이런 제안은 커다란 기회이자 그녀를 음악계의 중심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스미다 아이코의 팬들은 물론 그녀가 임영웅이라는 거대한 스타와 함께 작업하게 된다는 소식에 기쁨과 자부심을 느꼈다. 팬들은 이번 콜라보레이션이 스미다 아이코의 경력을 한층 더 빛나게 해줄 것이며 동시에 대중에게 양질의 음악을 선사할 수 있을 것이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다. 이번 프로젝트는 영웅에게도 큰 의미가 있다. 그는 오랜 기간 동안 자신만의 트로트 스타일을 구축해왔지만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그동안의 이미지를 새롭게 바꾸고 싶어 한다. 그래서인지 그는 젊고 신선한 에너지를 가진 스미다 아이코과의 협업에 더욱 매력을 느꼈다고 밝혔다. 팬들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음악 스타일의 탄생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현대적이고 다양한 형태로 변화할 수 있기를 고대하고 있다. 현재 팬들은 프로젝트에 대한 추가 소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두 아티스트의 합작으로 탄생할 음악이 어떤 색다른 매력을 선보일지 궁금해하고 있다. 임영웅과 스미다 아이코의 함께 만들어갈 음악 여행은 이미 한국 가요계에서 주목할 만한 사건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들의 각별한 재능과 열정이 녹아들어 만들어질 음악은 분명 오래도록 기억될 특별한 작품이 될 것이다. 음악계 전문가들 또한 이번 협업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영웅의 감성적인 보컬과 스미다 아이코의 천부적인 재능이 결합되어 그동안 시도되지 않았던 새로운 음악이 탄생할 것이라는 예측이 많다. 특히 영웅은 이번 프로젝트에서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혼합하여 현대적이고 젊은 세대에게도 친근함을 줄 수 있는 음악을 선보일 계획이다.
영웅과 스미다 아이코의 콜라보레이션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 분명하다. 젊은 아티스트인 스미다 아이코과의 협업을 통해 젊은 관객 세대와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그의 음악에 익숙한 기존 팬들에게도 신선한 매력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